소소한 코인 투자입니다. 음, 무료로 코인을 채굴하는 앱테크 중 괜찮은 앱테크를 소개하겠습니다. 하루에 만보 이상 걸으면 코인을 주는 리워드 서비스입니다. 플레이스토어에서 메디패스를 검색을 한 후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 걸으면서 코인을 얻을 수 있는 앱테크입니다. 만보 이상 걸으면 하루에 기본적으로 메디블록 일곱 개를 채굴할 수 있습니다. 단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빗썸, 코빗에 가입을 하셔야 하고요. 이백 엠이디 이상을 모으면 거래소 및 개인 지갑으로 출금해 현금화 할 수 있습니다. 메디패스를 가입하면 이 화면이 보입니다. 코인워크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. 이천 걸음 한 개의 엠이디 받기, 오천 걸음은 두 개 받기, 만 걸음은 세 개 받기, 그리고 매일 출석해 한 개의 엠이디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저는 한번 출금을 완료했습니다. 현재에도 백육십 개의 엠이디를 모으고 있습니다. 한 달이 삼십 일이니까 하루에 일곱 개를 모으면 이백십 개를 채굴할 수 있습니다. 이백십 개는 현재 업비트에 보시면 메디블록은 이십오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이백십 곱하기 이십오 원은 오천이백오십 원입니다. 한 달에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를 현금화 할 수 있습니다. 하루 일을 마무리하고 앱에 들어가서 클릭하고 채굴하시면 됩니다. 음, 한번 지금 당장 가입을 하고 채굴을 한번 해보세요. 한번 걸어보세요. 그러면 한 달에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의 금액이 들어올 겁니다. 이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